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시월 십육일 오전 한 시입니다. 어, 오늘의 준비된 중고차 현황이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광고를 올리면 사전에 미리 계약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연락 오셔서 구, 그러니까 차량을 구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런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어떤 차가 없냐고 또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고객님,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제네시스 모든 차종 G 팔십, 지브이 팔십, G 칠십, 지브이 칠십, G 구십 이렇게 압도적으로 많이 가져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거기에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K 팔, 더 뉴 그랜저, K 세븐 프리미엄, 그리고 이브이식스 아이오닉까지 집중 매입을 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끊임없이 좋은 차량, 최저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을 가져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본 차량들 지금 전화가 지금 많이 들어오는데요. 뜨문뜨문 이렇게 전화 주셔서 이렇게 흥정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정말 고민해 보시고 직접 결정하시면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최저가 차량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묻지 말라고 말 그대로 그냥 가격만 이렇게 찔러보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직접 진짜 구매하실 생각이 있다면 좋은 가격에 좋은 혜택을 드린다는 거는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십시오. 댓글이라든가 문자 하지 마시고요. 직접 전화 주시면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좋은 가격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휠타이어까지 준비해 놓고, 이 저희 지금 제 라인인데요. 이렇게 항상 준비해 놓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항상 있는 그대로라고 마-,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휠타이어 새 거 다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벌. 음. 제네시스 맛집답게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시면 좋은 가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